우선 치아를 최대한 atraumatic하게 발치를 시행을 합니다. 발치와 내면의 염증 조직을 깨끗하게 curettage를 시행을 합니다. 이때 협측골의 높이를 미리 측정을 해두는 것이 향후 적절한 치료를 선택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제 bio-oss collagen을 충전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발치와의 크기보다 bio-oss collagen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아라우조 등은 bio-oss collagen을 조각을 내서 충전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bio-oss collagen을 saline에 soaking을 시킨 후 blade나 scissor를 이용을 해서 trimming을 한 후 충전을 시작을 합니다. 충전하실 때 주의할 첫 번째 사항은 절대로 과도한 힘으로 충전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거의 모든 학자들은 과도한 힘으로 충전을 할 경우에 발치와 하방에서 골의 치유를 오히려 이식재가 방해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의해야 될 점은 골 이식재를 치조골의 잔존골 높이보다 더 높이 충전할 경우 골의 치유가 오히려 더 불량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잔존골의 높이보다 더 높지 않도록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bio-guide를 두 겹 겹쳐서 사용하는 double layer 또는 double membrane 테크닉을 시행을 합니다. 발치와보다 약간 큰 사이즈로 trimming을 한 후에 먼저 첫 번째 bio-guide를 발치와 하방의 sulcus 내부로 밀어 넣어서 조심스럽게 적합을 시행을 합니다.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두 번째 bio-guide를 trimming하여 첫 번째 membrane 상방으로 sulcus 내부로 밀어 넣음으로써 membrane을 적합을 시행을 합니다. Blood에 젖게 되면 조작성이 떨어지므로 한 번에 적합하는 기분으로 적합을 하셔야 합니다. 먼저 crossed mattress suture 또는 X suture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interrupted suture를 시행을 하는 것처럼 협측에서 판막을 engage를 시키고 설측 내지는 구개측으로 engage를 시행을 합니다. 이 상황에서 봉합을 하게 되면 interrupted suture가 되지만 이어지는 상태로 다시 협측에서 한 번 더 engage를 시키고 needle이 설측 방향으로 나오게 되면 위에서 보았을 때 X자가 발치와 위를 지나가는 형태의 crossed mattress 내지는 X suture가 완성됩니다.
이제 매듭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매듭을 하기 위해 실크에 힘을 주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발치와의 크기가 작아지면서 주변의 점막들이 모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Primary closure 면에서는 장점이 되겠죠. 하지만 협측에 있는 각화치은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어 향후 flapless 임플란트를 하거나 임플란트 주변의 각화 점막이 부족하여 임플란트의 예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Hidden X suture를 요즘은 많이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crossed mattress를 하는 것처럼 협측 판막을 먼저 engage 하지만 대칭 방향이 아닌 대각선 방향으로 자입을 하는 것이 큰 차이점입니다. 이때 membrane은 역시 engage 하지 않고 sulcus 하방으로 조심스럽게 needle을 관통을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협측 방향으로 다시 들어와서 조심스럽게 needle을 관통을 시키고 역시 대각선 방향으로 설측 내지는 구개측으로 needle을 engage 시키면 X가 발치와 위가 아닌 아래쪽으로 지나가는 Hidden X suture가 되고, tension은 주로 MD 쪽에 있는 실크 쪽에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협측에 있는 각화치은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는 힘은 최소화하면서 membrane과 이식재를 minimal하게 유지할 수 있는 힘을 발생시킬 수 있는 Hidden X suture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